베드로전서 이 장에서는 구원받은 자의 삶에 대해서 다시 또 기록했습니다. 일 절부터 십 절까지는 거룩한 제사장이 되라 그렇게 기록했고, 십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는 하나님의 종다운 삶을 살아라. 십팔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는 그리스도의 고난을 본받으라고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거룩한 제사장입니다. 그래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려라. 이 말은 옛사람을 버려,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고 우리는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해라. 신령한 젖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영혼의 양식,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라 라는 말은 그 말씀을 통해서 성장해 나가라는 것입니다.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여기서의 구원은 성결을 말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거듭난 자는 성장해야 되고 성장해야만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 자라야 된다. 성도는 거룩한 삶을 살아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야 됩니다. 거듭나는 것은 순간이지만 영적 성장, 이 성결은 일생을 요하고 거기에도 필요한 것은 오직 말씀뿐이다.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라. 사람에게 버림받았지만은 하나님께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님께 나아가, 나아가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을 세워라.
산돌은 영적 생명을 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산돌로 그렇게 비유됐는데, 영원한 생명, 예, 영원한 생명을 가지신 예수님을 우리가 모시고 신령한 집을 세워라. 신령한 집을 세우라는 말은 교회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아름다운 주님을 머리로 하고 지체된 우리 모두가 다 그 아름다운 성전을 지어야 되고 신령한 집을 세워서 나가야 한다. 그 기초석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기초, 기초석이라는 것입니다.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다. 이렇게 베드로 사도는 구원받은 우리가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이라는 것과 왕 같은 제사장. 이제 제사장은 그 백성과 하나님 사이를 중보하는 그런 신분인데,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직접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어서 모든 사람들이 다 제사장이고, 중보자가 예수님 외에는 아무도 중보자가 필요 없다는 것입니다. 거룩한 나라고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다. 이렇게 정말 하나님의 크신 그 은혜를 받고 신분의 놀라운 변화를 이뤘기 때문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 되어야 하고, 그리고 아름다운 석을, 덕을 선포하는 것이 되어야 한다. 전에는 백성이 아니었는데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했지만 이제는 긍휼을 얻는 자가 됐다. 아, 분명히 우리는 거룩한 제사장이라는 사실을 이제 기억하고 신령한 집을 세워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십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는 하나님의 종다운 삶을 살아가야 한다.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스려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거하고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라. 선한 일로 인하여 비방하는 자들이, 악행하는 자들이 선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도록 성도는 선한 행위로 모범을 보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도는 세상 사람들과 다릅니다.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자지만 이 세상에 살기 때문에 세상 일에 집착하여 욕심을 부리지 말고 정욕을 이기고 이 하나님의 종다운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너희가 자유가 있지만 그, 그 자유로 악을 가리는 데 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라. 그래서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되 혹 위에 있는 왕이나 그리고 그런 모든 총독에게나 그런 자들을 자들에게 우리가 순종하고 무사람을 공경하고 형제를 사랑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왕을 존대하라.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의 종다운 삶을 살면서 성도는 이방인들로부터 비방을 받지 말아야 되고, 그리고 인간의 세운 모든 제도에 순종하는데 물론 맹목적인 순종은 아닙니다. 주 안에서 순종하는 것이죠. 국가에 대한 의무를 다하고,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의 종다운 삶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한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십팔 절 이하에서 마지막 절까지는 그리스도의 고난을 본받아서 우리가 성도가 사회생활하면서 그렇게 어려움을 당해도 잘 참고 나가라는 것입니다. 사환들아, 범사에 두려움으로 주인에게 순종하다. 베드로 당시 로마 사회는 종의 수가 자유시민의 네 배나 되었고, 그리고 그 로마 전체에 육천만 명의 노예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신분이 물건입니다. 물건. 주인의 재산이고 결혼도 못합니다. 동거를 하지만 그게 결혼의 신분도 없고 결국은 다 자녀가, 자녀를 낳아도 그 다 주인의 재산이 되는 그런 물건으로 취급되는 그런 세, 세상이었는데, 그래도 주인들에게 순종하고 까다로운, 까다롭다는 말을 아주 혹독하고 부당한 처우를 하는, 애매하게 억울하게 하는 그런 사람이라도 순종하라. 그래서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아름답다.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겠느냐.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하나님 앞에서 아름답다. 그리스도도 그렇게 고난받지 않았느냐. 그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고 그 입에 거짓도 없으시며 욕을 당하시되 맞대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신 이에게 부탁하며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셔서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를 우리를 우리 너희가 나음을 얻었고 우리 죄에서 죽고 죄의 의에 대해서 살게 하심으로 이렇게 우리의 영혼의 목자와 감독이 되셨다는 것입니다. 죄 없이 고난당하는 예수님, 사랑으로 인도하신 예수님을 본받아서 순종의 본을 보이신 그리스도를 본받아서 십자가를 생각하고 살아가라는 것이죠. 아무튼 이와 같이 우리는 그리스도인의 구원받은 자의 삶은 우리 신분이 거룩한 제사장이고 그러면서도 하나님의 종이고 우리가 항상 표준을 삼아야 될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모든 사명을 감당하고 끝까지 인내하며 승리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해 준 것입니다. 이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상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에서 우리 구원받은 자가 거룩한 제사장임을 다시 한번 깨닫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며 신령한 집을 세워서 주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옵시며 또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종다운 그런 삶으로 우리가 뭇사람을 공경하고 형제를 사랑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왕을 존대하면서 또한 모든 우리의 사회 삶, 사회적인 삶 속에서도 십자가를 생각하며 주님의 그 고난을 생각하면서 인내하고 승리하는 주님의 자녀들이 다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